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척추88TV 애청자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운동하세요. 척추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하셔야 됩니다. 살 빼기 위해서는 운동하셔야 됩니다. 장수를 위해서는 운동해야 됩니다. 저 어차피 제가 하는 일이 운동입니다. 뭐 하세요? 제가 택배? 여러 가지 저는 걸어요. 저는 뭐 거래처, 저는 버스 타고 뭐 걷기 때문에 우리 또 이 굿라이프 우리 이 촬영하시는 우리 피디님들 이 카메라 무거운데 들고 오지 않습니까? 그죠? 운동이잖아요. 가만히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분들보다 카메라 들고 막 뭐 이게 운동인데 운동을 따로 할 필요가 있을까? 어차피 일이 운동이에요. 운동할 필요 없어요, 저는요. 진실일까요? 역시 이거 제가 저의 개인적인 그 의견을 만들어서 말씀드리면 안 돼요. 논문 봤죠? 제가 논문 봤죠. 네. 이거를 연구한 분이 있어요. 예, 논문 의외로 많아요. 신체 활동의 역설. 열심히 움직이며 일하는 건 왜 운동이 될 수 없을까? 덴마크 코펜하겐 작업환경 국립연구센터의 수석연구원인 안드레아스 홀터만 박사팀이 이거를 굉장히 열심히 연구했어요. 육체 활동을 요구하는 직업을 갖는 것은 근로자의 체력과 건강을 향상시키지 않는다. 오, 충격이에요. 육체 노동과 따로 여가 시간을 내서 운동하는 사람들의 차이를 비교한 논문이에요. 2003년부터 2014년에 걸쳐가지고 총 1, 10, 100, 1000만, 10만, 10만 4,046명을 대상으로 10년간 추적 관찰을 했어. <laughs> 10년간. 두 군이에요. 열심히 육체 활동을 하는 직업군과 따로 여가 활동을 해서 운동하는 군을 했을 때 차이가 얼마나 있을까? 아, 궁금해, 이거 궁금해. 그랬더니 결과는 참담합니다. 참담해요. 육체 활동을 직업으로 하는 분들 사망자의 대부분은 심장마비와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물론 여가를 가지고 운동하는 분들이 훨씬 높다는 겁니다. 훨씬 높아요. 그러면 왜 높았을까? 아니, 육체 활동을 하는데 그 차이에 대해서 여기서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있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도 좀 제가 심었습니다. 첫 번째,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일은 즐겁다?
예, 되게 중요한 거예요. 피디님 즐겁게 왔어요? 올 때? <laughs> 카메라 되게 무겁고 막 땀 흘리면서 올라왔는데 즐거웠어요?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laughs> 우리 뇌에 호르몬 분비가 달라요. 호르몬 분비가. 운동은 뭐가 나오겠어요? 엔돌핀 나와요. 운동하시면서 음악도 들으면서 약간 좀 즐겁게 엔돌핀 나오죠. 행복 호르몬 뭐예요? 역할이? 우리 몸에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여러분 근육을 생성시켜요. 또 활성산소 아시죠? 우리 몸의 암과 여러 질병과 염증의 주범 활성산소를 낮추는 것도 역시 엔돌핀, 행복 호르몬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죠. 여러분의 면역력을 올리죠. 대사율을 올립니다. 살을 빠지게 만들죠. 다 호르몬의 역할 중에 하나예요. 예. 근데 일은 스트레스 호르몬 나오죠. 그죠? 노르에피네프린. 혈압을 올리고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우리 아무래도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따라서 호르몬의 차이 때문에 둘은 같을 수가 없다는 거죠. 첫 번째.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일을 할 때 행복하게 하면 되겠네? 그냥 하세요. <laughs> 가능하면 하세요. 가능하시면. 가능하다면 하세요. 좋아요. 두 번째, 일은 어쩔 수 없이 특정 부위의 근육과 관절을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서 뭐 택배 하시는 분들 당연히 많이 걸으니까 아무래도 무릎과 발목 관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잘 보시면은 뭐 청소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하신 분들, 뭐 물건 옮기시는 분들 특정 근육을 과도하게 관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근데 운동은 어떻게 해요? 운동은 이것만 합니까? 2시간 동안 이것만 합니까? 하다가 골고루 하잖아요. 유산소 운동도 하고 아령도 들고 하체도 하잖아요. 골고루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로 하는 운동은, 활동은 부상의 위험도 높고요. 특정 관절과 근육 질환의 발병률을 올린다는 거예요. 세 번째, 운동량의 차이라고 되겠어요. 일은 몇 시간 할까? 여기는 덴마크 얘기예요. 6시간에서 8시간 얘기하는데, 아유, 우리나라는 뭐 더 하지 뭐. 웃으셨어. <laughs> 6시간에서 8시간 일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무리가 온다. 운동도 8시간 하면 병 걸려요. 따라서 육체활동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너무 많이 쓴다. 활성산소가 너무 올라간다. 그 얘기예요. 또 네 번째, 환경의 차이다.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는데? 스트레스. 상사, 전화, 보고서, 실적, 마감. <laughs> 환경이 있다. 운동하는데 마감이 있어. 내가 마감, 마감, 마감. 이런 거는 별로 없잖아요. 그냥 뭐 하고 싶으면 하고 그냥 오늘 한 시간만 할까 이런 거지만 환경의 차이가 있다. 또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대기오염.
야간 근무, 이런 것은 복합적으로 운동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 있는 것이다. 예, 나와 있어요. 자꾸 공감되시나 봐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laughs> 다섯 번째, 호흡의 문제다. 운동은요, 여러분, 복식호흡이라든지 호흡 안정화에 더 신경을 쓰게 돼요. 우리가 러닝머신을 다닌다 생각해 보세요. 뛸 때 우리가 호흡을 신경 쓰죠. 이런 식으로 일정 패턴의 호흡을 하죠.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일정 패턴의 호흡을 해야지만 우리가 숨도 안 찰 뿐더러 활성산소의 발생을 줄일 수가 있어요. 호흡을 과도하게 빠르게 하게 되면은 활성산소가 발생하거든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독이에요. 그리고 복식호흡을 해야지만 충분한 양의 산소가 우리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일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laughs> 카메라 들고 오시는데 안 되잖아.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담배 하나 필까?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호흡의 문제. 네. 호흡의 문제 때문에 아무래도 물론 축구와 미식축구 같은 격렬한 스포츠는 이런 과도한 호흡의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이건 예외로 적용하고, 대부분의 스포츠 활동은 호흡의 안정성을 좀 집중을 줘서 일정한 횟수의 호흡, 과도한 호흡을 피하고 호흡을 했다 하더라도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활성산소를 낮추는 그런 과정을 필수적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과는 관계가 똑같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알겠죠? 반면 일을 하면서 호흡법을 하기에는 굉장히 불가능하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냥 숨 쉬는 것일 뿐 나와 있습니다. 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세입니다. 자세. 예. 여러분 데드리프트처럼 일을 할 때 물건 들 때 <laughs> 이렇게 물건 들 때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하셔야 돼요. 가능하다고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불가능하다. 운동할 때는 우리가 운동할 때 PT 하신 분 뭐 아시겠지만 회원님 저 이렇게 엉덩이 좀 올리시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일을 할 때는 바른 자세로 활동을 하는 경우는 사실은 별로 없다. 빨리 일을 끝내야 되고 그다음에 무거운 물건을 그냥 빨리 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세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결론. 일을 많이 하는, 육체 활동을 많이 많이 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다. 일은 일이고 운동은 운동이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집에서 운동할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것도.
<laughs> 그건 다시 원점인데, 얘기가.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게 원점인데. <laughs> 자, 오늘 영상이 어떻게 마음에 드셨습니까? 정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